안녕하세요. 청주에 자리 잡고 있는 공군사관학교에서 제76기 사관생도 입학식이 거행되었습니다. 학부모님들이 우리의 영공을 지키기 위해 공군을 지망한 자녀들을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며 열화와 같은 격려 속에 이루어진 입학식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니어 유튜버 박창순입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예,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아, 저는 76기 생동훈 아빠 이한영이에요. 네.
네, 오늘 공군사관학교에 오신 이유는요?
아, 오늘 아들 입학식이라 축하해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아드님 입학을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입학식에 참석한 기분은 어떠세요?
너무 자랑스럽고, 여기 있는 모든 부모님들이 다 그렇겠지만 너무 자랑스러워요.
네, 아드님이 평상시에도 공군에 관심이 많았었나요?
네, 네, 네네.
네, 그 아드님은 어떤 이유로요 공군사관을 학교를 지망했어요?
어, 어릴 때부터 비행기랑 이런 걸 좋아했고요. 저도 공군을 나와가지고 어릴 때부터 제 얘기를 많이 듣고 그래서 공군을 선택한 것 같아요.
네, 아버님 영향이 컸네요.
네. 아, 아니에요. <laughs> 전혀.
네, 앞으로 아드님이 어떻게 공군사관학교 생활을 하기를 원하세요?
네. 네. 그냥 몸 건강하게 친구들과 아까 같은 동기들과 잘 어울리고 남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멋지시네요.
네.
예, 졸업 후에는 어떤 아드님이 되시기를 원하십니까?
여기 있는 부모님들 다 마찬가지일 텐데 조종특기를 받아서 멋진 파일럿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드님에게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은요?
일단은 지금처럼 여지껏 잘해왔으니까 건강하게 학교생활, 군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아드님 정말 훌륭한 그런 파일럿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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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